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바로 저도 이게 잘 모르겠는데 스노우볼 게임이라네요. 모아가지고 뭐 안돼! 아니, 처음으로 죽는 건 해봐죠, 님들. 알지죠? 이러면 어? 이렇게? 딴 건 없니? 아, 이렇게, 아, 돌리는 거, 아, 알겠다. 내가 좋아하는 건, 님들, 제가, 야, 너무 느리다, 이동하는 거. 에라이, 나 그냥 이거 쓸래. 우뉴뉴뉴, 우뉴뉴뉴뉴뉴뉴뉴. 남자, 이, 어, 님, 우와, 우, 어, 아니, 나 왜 이렇게 못하지, 이걸? 자, 광고가, 에, 에, 와, 이거 낄래. 나 이거 끼고 할래, 그냥. 이렇게 일단 돌려주고요. 방금 저기 자살한 분 봤어요? 돌다 죽었네. 님들 오늘의 교훈. 이 게임에서 너무 돌면은 죽는다. 간단하죠? 자, 이번에 무한회전입니다. 응? 계속 돌다간 죽는다. 역시 진짜 계속 돌다 죽었잖아. 살려줬대요. 살려줬대요. 호잇! 예, 아니, 아니, 예. 안 날아간다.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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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게. 장에 빠져있는 쥐 보거라. 손뼉을 치면서 발벽. 커졌어요. 웃자. 웃자. 어? 이겼다? 우와, 이겼다. 대박, 1위 달성했습니다. 1등. 그런 뭐에 이상한 광고가 떴네요. 빰. 유후. 오케이, 이거 끼고 갑니다. 에, 이거다, 이거다. 오케이, 일단은 오, 대박. 그냥 맞췄는데? 이건 아니지.
빠밤, 빠. 구독과 좋아요. 응, 잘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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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나 자살했어. <laughs> 자살했어. 아, 제발 이런, 님들 이 광고 그냥 안 본 것처럼 해주세요. <laughs> 제가 키고 싶어서 킨 게. 야, 다 죽었어. 과연 이영준 찡은 토니TV의 토니는 다 잡을 수 있을 것인가? 오케이, 일단은 뭉친 곳으로 가줍니다. 여기 정 많네, 정 많네, 정 많네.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아, 아! 4등. 나쁘지 않네. 다시 간다. 지금 저녁인 것 같네요. 나 왜 쌍더블 맞냐? 호잇. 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